요리입니다. より, 뭐뭐보다 라는 뜻이고 두 개를 비교할 때 써요. 자, 여기 설명할 것이 있는데요. 김상와 이상より背が高いです. 김상와, 김씨는 이상より 이씨보다 背が高い, 背が高い 키가 크다라는 뜻입니다. 背が高いです. 키가 큽니다. 김씨는 이씨보다 키가 큽니다. 그러니까 누가 키가 크죠? 김씨가 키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씨는 김씨보다 키가 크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상와 이씨가 주어가 됐죠. 이상와 김상호도 高くありません. 이씨는 김상호도, 호도는 뭐뭐만큼, 김씨만큼 高くありません. 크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くありません 이 형용사의 부정으로 나타내었어요. 그래서 요 두 문장은 결국은 같은 말이다. 김상와 이상より背が高いです. 이상와 김상ほど高くありません. 설명할 두 번째 문장은요. 김상와 이상より背が高いですか? 김씨는 이씨보다 키가 큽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 네, 김씨가 커요. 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보세요. はい、김상が高いです.はい、김상の方が高いです.はい、김상が高いです. 네, 김씨가 큽니다. 우리 한국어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는 쓰지 않고 はい、김상の方が高いです. 네, 김씨의 の는 뭐뭐의 方が 호 쪽, 김씨의 쪽이 큽니다 해서 の方が의 문형으로 써요. 그러니까 김씨가 커요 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뭐뭐의 쪽이 큽니다 라고 부드럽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표현하는 게 일본인의 성향이에요. 그래서 の方が高いです 요렇게 쓰는 게 맞구나 라고 알아두세요. 김상와 이상より背が高いですか?はい、김상の方が高いです. 자, 예문을 살펴볼게요. 에베레스트와 후지산より高い. 에베레스트와 에베레스트는 후지산より 후지산보다 高い 높다. エベレストは富士山より高い。中国は日本より大きいです。中国は 중국은 日本より 일본보다 大きい 크다, 大きいです 큽니다. 中国は日本より大きいです。このカバンはそのカバンより重いです。カバン, 가방이라는 뜻이에요. このカバンは 이 가방은 そのカバンより 그 가방보다 重い 무겁다라는 이 형용사죠. 重いです 무겁습니다. このカバンはそのカバンより重いです。
今日は昨日より忙しいです。今日は 오늘은 昨日 어제, 昨日より 어제보다 忙しい 바쁘다, 忙しいです 바쁩니다. 今日は昨日より忙しいです。